최고 기록 몇 개? 비빔면?
3개.
제 6개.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이렇게?
오른손으로 비비고 이거 똑같이.
요번에 농심의 배홍동의 반격은 만만치 않을 것 같다는 느낌이 좀 들어요. 안녕하세요, 먹브로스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거는 신제품이죠.
네.
농심의 배홍동 팔도 비빔면인데 8g 스프, 액상 그렇죠.
배홍동 비빔면. 스프가, 액상 스프가, 예.
액상 스프 양을 8g 늘려서 만든 한정판.
네.
배홍동은 그동안 이제 비빔면계에서 약간 밀려 있었던 이제 농심이 절치부심하여 배와 홍고추와 동치미로 맛을 냈다는 배홍동이죠.
네. 아, 예.
요건 유재석, 요거는 정우성.
예, 알겠어요. 예.
아, CF 모델.
이게 딱 잘 맞게 있네요. 정우성 쪽이고, 유재석 쪽이고, 이렇게.
요거, 어?
<laughs>
아, 예. 오늘부터 이제 CF가 나온다는 팔도.
네. 네, 봤습니다.
봤어요?
정우성. 똑같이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오른손으로 비비고. 이거 똑같이, 사람만 바뀌었어요.
아, 진짜? 좀 이상한데.
사람만 바뀌었어요.
오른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 비비고
이렇게? 이렇게?
정우성이 이게 좀 그런데.
아니, 광고 좋던데요? <laughs>
이거 유재석 광고도 좋던데요. 유재석 씨 광고도.
네, 유재석 신나게 하고,
맛깔나게 땡긴다. 매콤새콤 농심 배홍동 비빔면.
이 팔도 비비면은 그냥 1위 업체 기품 있게 오른손으로 비비 이렇게.
중호예요? 기쁨의 기분. <laughs>
비비고.
<laughs> 저랑 좀 느낌 많이 달라요.
아우,
<laughs>
힘들다. 시작부터 힘들다, 좀. 배홍동부터 한번 먹어보시죠.
아, 배홍동부터?
네.
아, 네.
이게 좀 신선하잖아, 지금?
<laughs>
배홍동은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네네.
한번 볼까요? 포장을 봐야죠.
포장을, 이거, 아니, 보는 것도 벌써 꼴같아.
네. 그리고 이게 포장이 좀 이뻐요.
예뻐요, 예뻐요.
파란색. 예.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배홍동이란 이름을 딱 들었을 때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잘 그 고급진 그 비빔냉면 집에 유기 그릇에 이렇게 담긴 그런 느낌?
네. 네. 집.
꼭 옛날 이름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시원달달한 배, 매콤한 홍고추, 새콤한 동치미.
네. 그리고 여기 넉넉한 비빔장.
얼마나 넉넉한지 한번 볼까요? 이렇게, 비빔장. 오, 묵직해.
오. 액상스프.
오, 묵직해.
홍고추 숙성 비빔장.
요거는 고소한 참깨 토핑. 아, 깨가 들어서 고소하게 해주는 그런 게 있나 봐요. 얇습니다.
비빔면은 좀 얇아야 또,
그 소스가 잘 착착 붙죠.
예, 예.
왜 침 삼켜?
아, 배고파.
<laughs> 벌써 침 삼켜. <laughs> 아, 그렇구나.
<laughs>
아무튼 저희가 끓여서 완제품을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아, 네.
금세 끓였어요, 그죠?
네, 끓여왔습니다.
금세 끓였는데 끓이고 저희가 비비면서 느껴봤는데 이 비빔장이 좀 묽어요.
네.
훨씬 비비기가 수월한 것 같아요. 네.
익숙한 비주얼이에요? 아, 익숙한 비주얼.
네, 맞아요. 위에 깨랑 김이랑 이것도 보니까 비벤저스 거기 유튜브 농심에서 만드신 유튜브를 보니까 딴 데 가서 이제 이런 형식을 좀 차용하신 것 같아요.
네,
보니까 이렇게 하는 게 맛있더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배가 고파서 한 개씩, 한 개씩, 예.
기대돼. 네, 두 개 끓였어, 두 개 끓였어요. 최고 기록 몇 개? 비빔면?
세 개, 여섯 개.
저 6개. 냄비 터진 줄 알았어. <laughs> 아, 침 아, 이거 기름기도 싹 있고.
자, 한번. 네.
먹어볼까요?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아, 뒷맛도 고소하고. 되게 맛있다, 이거. 기존에 있었던 비빔면보다 새콤한 맛이 더 가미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새콤한 맛이 나중에 마지막에 감칠맛을 탁 올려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입안에서 막
와, 맛있다, 이거.
돌아. 네.
맛있어.
벌써 한 개 다 먹어도 돼.
이거 6개 먹겠다, 이거. 부드러워서 이거 확 올리는 게 진짜 면이 확 딸려 올라와요. 끝까지.
부드럽네, 되게. 윤기가 막 있어갖고. 우리 이제 라면 얘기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아, 이거
다 먹어버렸네요.
아니, 이게,
<laughs>
이거 약간 풍부하고 고소하고 새콤한 맛이 어우러지면서 감칠맛을 확 올려주는 그 맛이 있어요. 아, 노력 많이 하셨네.
작년에 이제 오뚜기 진 비빔면 그게 한 5천만 개 정도 팔렸대요.
아, 살짝 땀 난다. 아, 그렇게 많이 했어요.
예. 근데 이제 팔도 비빔면이 여전히 한 1억 2천만 개 정도 팔려갖고 <laughs> 오늘 많은데 그래서 막 60%를 여전히 유지하고 있고 요걸로.
<laughs> 5천만 개도 많은데. 그렇죠. 이걸로 완전 밀었어.
예.
아, 보니까 진짜 노력을 엄청 하셨더라고. 소스 만드는 것부터 유명한 셰프분들한테 찾아가서 맛도 그분들한테 맛 전수도 받고 해서 아, 노력한 결과가 나쁘지 않은데요.
네.
좋은데요.
일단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그러면 저희가 이제 신제품 새로운 강자가 떠오른 것 같은 느낌이 딱 드니 기존의 강자도 가만히 있을 수 없어요.
네.
1등.
팔도.
자, 8G 플러스.
8g. 비빔이 많으면 이제 더 진하게 우리가 먹을 수 있겠죠.
그렇죠. 추가 증정. 이것도 묵직하다.
아, 요렇게. 아, 요건 요거는 모를까봐.
아, 요거. 아. <laughs> 친절하게 8g을 더.
<laughs> 이거 모를까봐, 이거를. 예. 야.
이렇게.
얇은 면. 네.
이래야 뭐 그 소스가 잘 묻으니까 일부러 이렇게 하신 거예요.
네. 아, 좋습니다.
자, 요거 한번 저희가 끓여서 똑같이.
네.
짠!
아, 팔도 비빔면.
팔도 비빔면.
제가 또 끓여왔습니다.
네, 끓여왔어요. 두 개입니다. 두 개 끓였고요. 그리고 이게 제가 비벼보니까 배홍동보다 소스가 조금 더 걸쭉해요.
네. 꾸덕한 느낌이, 한번
약간 꾸덕한 느낌이 좀 있어요. 근데 비벼보니 색깔이 이게 훨씬 더 진해요.
진해.
진짜 비빔면.
아, 네.
그 배홍동과는 달리 딱히 다른 스프, 뭐 이렇게 건더기 스프, 깨나 김 같은 그런 건 없었어요. 근데 안에 이렇게 여기 이런 게 뭐 김 그런 게 아닌 것 같아요.
네. 김가루 같은 거 있는데, 예, 진합니다.
그런 게 아예 들어있는 것 같아요.
딱 확실히 아까 그거보다 다 넣었습니다.
진해요.
8g.
네, 파가 다 넣었습니다. 아우, 맛있다.
이거는 원래 맛있죠. <laughs> 이게 이제 좀 꾸덕하게.
이거 약간 꾸덕해요. 꾸덕하고 묵직함이 있어요. 맛이 묵직해. 정통 비빔면에 더 가까운 것 같아요.
아, 정통 비빔면.
어때요? 그 8g이 좀 더 중량된 느낌이 좀 있어요?
근데 좀 꾸덕해요.
맞아요. 꾸덕함이 좀 있어요. 꾸덕함이.
양념도 좀 모자르다는 사람들이 좀 있었나 봐요.
저 약간
그래서 이걸 더 추가한 거라고.
조금 더 빨갰으면, 조금 더 맛이 진했으면 하는 그런 수요가 분명히 있었을 거고.
배홍동이 양념이 다른 비빔면보다 20%를 더 넣었다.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바로 8g을 더 넣었고, 작년에는
우린 25% 뭐 이렇게.
진 비빔면, 오뚜기 진 비빔면이 양이 더 많게 나왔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오, 양이 마음에 든다 하니까 그때 또 잠깐 양을 20% 늘린 걸 또 <laughs> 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잠깐 잠깐 수비만 좀 하다 보면 결국 사람들이 다 팔도 비빔면으로 돌아간다.
결국에는 그게 1등의 여유겠죠. 1등의 여유.
지금까지는 그랬죠. 예.
요번에 농심의 배홍동의 반격은 만만치 않을 것 같다는 느낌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네, 굉장히 궁금해요.
궁금하네요, 진짜.
우리나라 지금 라면 시장이, 비빔라면 시장이 보니까 제가 좀 찾아보니 2014년에 672억 하던 게 2018년에 1318억이 됐고 작년에 1400억인데 올해는 1500억 정도 예상한대요.
네. 네.
예를 들어 배홍동이 크게 히트를 친다면 이 시장은 더 커질 거예요.
네. 아, 그죠.
그죠? 하고.
오뚜기는 올해는 그냥 간다고 일단 진 비빔면으로.
올해 그리고 그냥 간대요? 진 비빔면으로?
왜냐면 1년밖에 안 됐고 잘 됐잖아요.
아, 그치.
5천만 개면. 네.
그치, 그치.
그럼 이제 올해는 이 새 제품이 제대로 경쟁을 하겠네요. 네.
그렇네요, 그렇네요. 오늘 드셔본 건 어땠어요?
네. 둘 다 맛있었어요.
맞아요.
둘 다 맛있었고, 그러니까 원래 팔도가 맛있어요. 그냥 기본적으로 다른 제품 아무리 해도
그리고 우리가 오랫동안 입에 익숙해서 비빔면 하면 딱 쓴다는 정서를 갖고 있죠.
네네네. 근데 이제 배홍동은 막 윤기 있고 막 입안에서 막 도는 게 잘 감겨요. 이건 좀 꾸덕해. 비빔면 먹을 때 약간 좀 무겁게 먹고 싶잖아요. 약간 오늘 내가 오늘 무너질 거야.
그렇지, 그렇지. 뭐 맨날 무너져.
<laughs> 네 개 끓여. <laughs> 무너지는 거를 충족시키는 게 바로 팔도 비빔면인데.
뭐. 저는 개인적으로 배홍동은 좀 깔끔하고 가벼우면서 젊은 입맛에 맞는 비빔라면이라면 팔도는 전통적인 비빔라면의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아,
그래서 근데 둘 중에 하나를 꼭 선택해서 먹어야 한다면 굉장히 고민스러울 것 같아요.
아, 이건 고민돼요. 예.
그러면 저는 아마 하나씩 사서 두 개 섞어 먹어요. <laughs> 와.
그니까. <laughs> 하나씩, 두 개씩.
계란도 하나 삶고, 세 개씩 6개 먹어야 되니까.
<laughs> 네. 그 전에 제품들은 이거는 역시 팔도가 제일 맛있군 이런 느낌이 확 들었는데 이번에 배홍동 잘 나온 것 같아요. 예, 예.
잘 나온 것 같아요. 배홍동 되게 기대할 만해요. 맛도 한번 보시면서 비교해 보시면서 어떤 게 내 입맛에 맞는지를 찾아보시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앞으로 비빔라면 시장은 여름이 되면 더 커지겠죠. 더 올라갈 겁니다.
네.
잘 비교해 보시고 맛있게 드시고 또 평가 같은 거, 그다음에 나는 어떻더라 하는 거 저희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희도 성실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네. 비빔면도 많이 드시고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가면 참 왔다 구독자지.
<laughs> 네, 네.
아무튼 오늘 잘 먹어봤습니다. 다음에도 또 새로운 아이템으로 재미있는 아이템, 그 다음에 시장 상황도 한번 같이 말씀드리는 종합적인 먹브로스 컨텐츠로 준비해갖고 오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